옥화 한 잔 기울이니 겨드랑이에 바람일고 몸은 가벼워져 벌써 맑은 경지에 올랐네. 밝은 달은 촛불이 되고 또 벗이 되며 흰 구름은 자리 펴고 병풍을 지노나. 땅끝마을 해남 두륜산 자락. 그 깊은 산중 도인의 찻자리에서는 세속의 번뇌와 망상도 욕심도 사라지고 오직 깨달음이 피어난다. 대나무 무성한 곳에 자리한 몇 칸의 초실. 구름 비친 샘물을 끌어다 차를 끓이던 다성 초의선사는 이곳 일지암에서 다선 일미의 길을 열었다. 모든 법이 둘이 아니며 선과 차도 하나의 경지니 그가 꿈꾸던 향기로운 불국토가 바로 여기 일지암이다. 한반도의 최남단 해남. 남해안의 쪽빛바다 다도해를 바라보며 두륜산이 우뚝 솟아있다. 높이 700m 남짓의 산은 남쪽 끝자락의 자리에 백두산의 손자산이라 불리기도 하는데 예로부터 해남의 대표적인 산 중 하나로 빼어난 절경을 자랑한다. 저마다 큰 산을 이룬 8개의 봉우리가 마치 부처님이 누워있는 모습과 닮았다. 그래서였을까? 서산대사는 두륜산을 온갖 재난이 없고 불법을 펼칠 수 있는 곳이라며 그의 가르침을 뜻하는 발우와 가사를 이곳에 두라 유언하기도 했다. 해남의 큰 가람인 대흥사로 가는 십리숲길은 계곡과 차나무 등 사시사철 꽃을 피워내 아홉 숲의 긴 봄으로 불린다.
일지암의 본찰인 대흥사는 두륜산의 품에 안겨있다. 원래 산 이름이 대둔산이라고 불리면서 대흥사도 한때 대둔사로 불리기도 했다. 사찰의 창건 시점은 명확하지 않지만 426년에 신라 정관 스님이 창건했다는 설과 544년 아도화상이 창건했다는 설, 신라 말기 도선국사가 창건했다는 설 등 여러 가지 이야기로 전해진다. 다만 응진전 앞 3층 석탑이 세워진 시기가 통일신라 시대 말기로 추정되면서 대흥사의 창건 시기는 그보다 이를 것으로 보고 있다. 대흥사 경내에는 표충사란 사당이 있다. 대흥사는 임진왜란 때 승려들이 의병이 되어 싸운 호국 불교의 성지로 유명한데, 당시 서산대사와 사명대사, 처용대사를 비롯 위기에서 나라를 구하기 위해 앞장선 스님들의 충절을 기리고 영정을 모시기 위해 만들었다고 한다. 대흥사는 13분의 훌륭한 스승인 대종사가 계셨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우리나라의 다도를 정립해 다성이라 불리는 초의선사다. 그가 일지암에 머물며 집필한 동다송은 한국 다도의 고전이라 일컬어진다. 서로 다른 두 나무의 뿌리가 만나 하나의 나무로 자란 연리근. 흔히 사랑나무로 불리는 연리나무는 예로부터 희귀하고 경사스러운 길조로 여겨졌다. 대흥사의 연리근은 800여 년의 세월을 이 자리에서 가람을 지켜왔다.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 생겨나고 인연에 의해 사라진다 했던가. 만물을 비추는 태양도 시간의 인연 속에서 자연의 이치를 설하고, 천년의 사찰은 피고 지던 영겁의 세월을 비추어 불초의 오랜 가르침을 전한다. 그렇게 산 깊은 암자에도 매일 새로운 인연이 뜨고 진다. 두륜산 깊은 곳에 터를 닦은 초의선사는 세상에 숨어 사는 듯 하면서도 인연을 놓지 않았다. 순조 24년인 1824년에 중건된 일지암은 초의선사가 그의 나이 39세부터 81세로 입적할 때까지 무려 40년 넘게 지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초의선사가 이곳에 머물 당시만 해도 이 초가와 살림채가 전부였다고 전해진다. 그러나 선사가 입적한 후 화재로 소실되어 폐허가 된 것을 1980년 한국 다인회 회원들이 복원하고 일지암 현판을 걸었다. 뱁새는 언제나 한마음이기에 나무 끝 한 가지에 살아도 편안하다고 했던가. 중국 당나라 한산 스님의 식구처럼 암자의 이름 일지는 하나의 가지란 뜻처럼 초의선사의 소욕지족의 정신을 담고 있다. 현재 일지암에는 부처님을 모신 대웅전을 비롯해 초가집 한 채, 정자 한 채, 요사채가 전부다. 초의선사가 입적 후 화재로 인해 폐사지가 됐는데 지금의 모습은 1997년 응송 스님과 낭월 스님이 일지암 터를 확인하여 다시 중건한 것이다. 작은 암자인 만큼 석가모니불과 탱월을 모신 대웅전은 단촐하다. 불법은 차를 마시고 밥을 먹는 곳에 있다고 했다. 차란 그 성품에 삿됨이 없어서 어떤 욕심에도 사로잡히지 않는 것이라 무착 바라밀이라 칭하기도 했던 초의선사. 한 잔의 차를 통해 불법의 참된 진리와 참선의 기쁨을 맛볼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던 초의선사의 초상화와 초상을 복원한 제강 안태원의 영정이 대웅전에 함께 모셔져 있다. 법은 결코 둘이 아니며 차와 수행이 별개의 것이 아니라 했던 초의선사의 사상을 가리켜 다선일미라 한다. 오로지 좌선하는 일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생활 속에서 먹과 불법을 구하려고 노력하는 데 있었다.
차에 더러운 티끌 없는 정기를 마시거늘 어찌 큰 도를 이룰 날이 멀다고만 하겠는가 라고 말했던 초의선사. 명성이 널리 알려지자 대흥사 동쪽 계곡으로 들어가 일지암을 짓고 직원에 전념하며 불이선의 오묘한 진리를 찾아 다선삼매에 들기도 했다. 15세 출가한 뒤 전국을 돌며 당대의 고승들에게 불법을 배운 초의선사는 시뿐만 아니라 서예와 그림, 단청, 범패에도 고루 능했다고 한다. 초당 앞 석축에는 다감이라 새겨진 면석이 끼어있다. 그 옛날 초의선사는 이곳에서 두륜산을 내려다보며 선다 일여의 경지에 들었으리라. 오랜 친구였던 추사 김정희는 시를 통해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다. 고요히 앉아 참선하는 곳에서는 반나절이 지나도 그 차의 향기가 한결같이 그윽하고 허공처럼 순수하게 마음을 쓰는 때는 물이 흐르고 꽃이 피듯 진리에 어긋남이 없다. 초가 뒤편 돌틈에서는 맑은 물이 솟아난다. 물맛이 좋기로 이름난 이 샘은 초의선사가 운천으로 명명하고 차 끓이는 물로 사용하다가 후에 유천으로 이름을 고쳤다. 선사는 이곳에서 평생의 벗이었던 추사 김정희는 물론 당시 강진에 유배와 있던 다산 정약용과도 깊은 인연을 이어나갔다. 당대의 석학들과의 교류를 통해 쇠퇴해 가던 조선의 차 문화를 다시 일으켰다. 덕분에 선사의 차와 이름이 조선의 각지에 명성을 떨치기도 했는데, 그는 세속과 거리가 먼 일지암에서 손수 차밭을 일구며 다선삼매 경지에 들었다. 다산이 가장 아끼던 제자 치원 황상이 초의선사에게 올린 초의행이란 시엔 중로지실은 위태롭기가 나뭇잎과 마찬가지다라고 표현했다. 중로지실은 추사가 지은 일지암의 또 다른 이름으로 건물이 낡아 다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라 했던 것이다. 그는 이 6평 남짓의 작고 낡은 초당에서 다선일미 사상을 확립하고 동다송이란 차의 성전을 집필한 것이다. 초당 주변엔 동다송의 구절이 걸려있다. 하늘이 예뻐하여 온 너, 아름다운 나무여, 그 덕스러움이 귀한 귤나무와 같도다.
내 덧자리를 옮기지 아니하여 따뜻한 남쪽에서만 자라나니 풍성한 잎은 찬 기온과 모진 추위를 견뎌내 겨우내 푸르러라. 하얀 꽃은 서리에 씻겨 가을 풍광을 빛나게 하고 고야산의 논의는 신선의 살결같이 해맑아 갠지스강에 빛나는 황금 같은 열매를 맺느니라. 맑고 백옥 같은 네 가지는 밤이슬에 씻기우고 너의 잎 또한 새벽 이슬 머금어 푸르른 새 혀와 같다. 자연의 아름다움과 이로운 성품의 차나무를 노래했던 초의선사의 시구처럼 일지암의 주변엔 초의선사가 심은 야생 차밭이 있다. 그가 뿌린 차나무 씨앗은 시간이 흘러 현재 대흥사에서 관리하는 차밭만 7곳가량으로 무려 3만 평에 이른다. 초의선사는 차를 준비하고 향유하는 전 과정을 통해 법희 선회를 맛본다고도 했다. 이른 아침에 찻잎을 딸 때는 현묘함을 다하고 찻잎을 지극정성으로 법제해야 하며 차를 우릴 때는 진수를 얻어야 하고 차를 달일 때는 그 중정을 얻어야 한다는 것이다. 자줏빛 토란과 붉은 연꽃이란 이름의 좌우 홍련사에서 초의선사는 차와 함께 선정에 들었다. 때문에 추사 김정희는 이곳을 좌우 산방이라 이름 붙이기도 했다. 처마 아래에 걸린 현판의 수려한 필체는 완도인이란 관지를 통해 서예가 여초 김응현 선생의 것임을 알 수 있다. 팔짝 지붕과 누마루를 결합한 독특한 형태의 건물은 조선시대 누정 건축 양식이 접목돼 있다. 선사에게 이곳은 차의 향기를 그윽히 머금은 선의 세계나 다름이 없었으라. 모든 법은 하나로 돌아가는데 그 하나는 어디로 돌아갈 것인가? 초의선사는 차도 시도 수행도 결국 같은 하나의 길 위에 서 있다고 봤다. 삶과 수행이 다르지 않듯 차와 선도 결국 하나의 마음으로 향하는 길이라 여겼던 것이다. 한 잔의 차는 곧 참선의 시작이라 했던 고려시대의 이규보도, 차 한 잔을 마시는데도 법희 선회를 맛본다 했던 초의선사도 모두 차 한 잔을 통해 부처님의 진리와 명상을 찾았다.
차의 정신이란 무엇인가? 바로 하심에 있다. 다선 일여 선다 일미. 나를 낮춤으로써 이루는 한 맛이야말로 다래의 참 서원임을 깨닫는다. 번다함을 멀리하고 흰 구름만을 벗삼아 차를 마시는 자리는 말을 끊고 생각을 끄는 자리, 즉 깨달음의 자리인 셈이다. 눈앞을 가리는 꽃나무 잘라 없애니 석양 하늘 아래 아름다운 산들이 병풍처럼 펼쳐지네. 초의선사는 이 시를 통해 마음을 흐리는 탐, 진, 치, 삼독을 걷어내면 진정한 있는 그대로의 세계를 만날 수 있다고 했다. 차 한 잔에 마음을 비우고 차 한 잔의 깨달음을 얻으니 그의 눈앞에 펼쳐진 것이 바로 불국토였으리라. 대숲소리, 솔바람 소리가 시원도하여 맑고 차가운 기운 뼈와 가슴에 스미네. 흰 구름 밝은 달 두 손님만 허락하니 도인의 찻자리 이보다 좋을 쏜가. 평생을 차나무를 가꾸고 차맛을 즐기며 불옷이라는 법명에 걸맞는 삶을 살았던 초의선사. 무엇 하나 탐내지 않고 무욕의 삶을 살았던 그가 진정으로 추구하던 것은 일지암과 차 한 잔에 담긴 불이선의 세계일 것이다. 하늘빛은 물과 같고 물은 연기 같구나. 이곳에 와서 머문 지가 벌써 반년이라네. 명호를 벗삼아 즐거운 밤 얼마이던가. 푸른강 바라보며 이제 백구와 잠이 드네. 남을 시기하는 것은 머물 마음자락이 없나니. 좋다 싫다고 하는 말이 어찌 귓가에 맴돌 거냐. 소매 속에는 아직도 경례소가 남아있으니 구름에 기대어 다시 두릉천으로 차를 끓이네.